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코인 바로 리스크인데요. 자, 리스크 코인 최근에 보시면 거래량이 조금 유입된 모습이죠. 자, 지금 2000원 부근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자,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풀어드릴 거고요. 또 FMC 해를 앞두고 있는 만큼 또 시장 변동성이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 부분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이죠. 자, 26일 밤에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경제 지표, 바로 요 PC 물가지수. 물가 발표됐습니다. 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2.9%를 기록하면서 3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내려왔는데요. 자 물가 지표 발표 이후에 코인 시장 빨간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전월 대비 핵심 PCE는 0.2% 상승했고요. 헤드라인 PCE는 2.6%로 예상치와 동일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원 PCE 물가 지표가 2.9%로 예상치보다 낮은 수치로 발표가 된 것인데요. 자 물가 지표만 바라봤을 때. 연준에서 가장 좋아할 만한 수치가 발표된 것입니다. 자, 둔화세를 지속하면서 지금 금리 인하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는데요. 자, 늦어도 5월에는 금리 인하를 개시할 거라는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또 FOMC 미팅을 앞두고 있는 만큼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지에 따라 시장 변동성이 다시 한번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빨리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 가시고요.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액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 하시 하시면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 주시고요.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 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몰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 짓 이제 그만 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줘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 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원 100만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CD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